네, 안녕하세요. 네, 빨간 조끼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청약이 얼마 안 남았죠. 근데 SK증권은 비대면이 풀리지 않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못 만들고 있으시죠. 네, 저도 뭐 없어가지고 월요일날 갈까 오늘 갈까 했는데 지점에 너무 많아가지고 오전에 안 오면은 뭐 당일날 뭐 계좌를 만드는 인원을 뭐 제한을 둔다 이런 문자가 오더라고요. 네, 근데 20일 제한이 있는 분들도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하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정말 우연찮게 찾았고요. 아는 지인이 알려주셔가지고, 네, 저도 뭐 월요일에 가려고 그랬는데 일단 영상을 보기 전에 도움이 될 것 같으면 구독과 좋아요 10분 만에 개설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가입을 하려면은 시럽 어플을 깔아야 됩니다. 시럽 월렛이라고 플레이스토어에 시럽, 이렇게 시럽 월렛 WALLET를 설치하세요. 네, 시럽 월렛, 네, T죠. 네, 이걸 설치를 하고, 네, 이건 뭐 SK플랜에서 하는 뭐 서비스고요. 서비스인 것 같아요. SK 써있고, 저도 예전에 설치했다가 별 필요가 없어서 지웠어요, 사실은요. 이걸 설치를 하면은, 네, 다음과 같은 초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여기 초기 화면인, 저한테는 초기 화면이 이렇게 뜨는데 다른 분은 어떻게 뜨는지 모르겠어요, 사실은요. 내금융, 재테크 나오죠. 일단 나오면은 투자를 누르세요. 투자. 처음에 투자 누르고, 투자. 순서대로 잘 하셔야 돼요. 네, 괜히 뭐 대강대강 보고 하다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투자를 누르고, 자, 다음 SK 투자에서 SK 비대면 계좌 개설이 나올 거예요. 저는 처음에 이걸로 하려고 막 눌렀거든요. 이걸로 했더니 네이버페이에서도 뭐 이런 혜택이 있죠. 네이버페이에서 증권사 가입하면은 뭐 주고 뭐 주고. 그래서 이걸 했더니 뭐 드로이드 DR 드로이드 X3 뭐 설치 오류가 뜨더라고요. 타 사이트에서 뭐 이벤트를 가입한 사람 안 된다고. 그래서 안 되나 보다, 안 되나 보다 했는데 여길 눌러서 해가지고 뭐 이벤트 행사를 주면 되게, 일단 저는 여기서 신청을 했어요. 신청을 하고 혹시 뭐 줄지 모르니까 안 줄 것 같아요. 타에서 하면 안 되니까. 일단 얘기가 자꾸 길어지는데 일단 여기서 화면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리세요. 쭉 내리면은 마이피그 연 0.5% 여길 누르셔야 돼요. CMA 된 거 여기를 누르면은 다음 화면이 나오거든요. 네, 여기를 누르면은 다음 화면이 시럽 웰스라고 이렇게 나와요. 근데 제가 처음 할 때 안 나오더라고요. 이 페이지로 안 나오고 이상한 화면이 자꾸 나와요. 중간에 무슨 뭐 시럽 멤버십이라고 가입하라 그러더라고요. 시럽 멤버십. 멤버십을 가입하는데 가입을 하면 이 화면이 나오거든요. 가입한 다음에 이벤트를 누르면은 그러니까 뭐 사람마다 틀리니까 저는 이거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여기서 마이피그 누르고 그다음에 이 화면에 안 나오면은 중간에 멤버십 뭐 돈 내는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뭐 인증하고 하니까 금방 되더라고요. 네, 돈 내는 것 같진 않고 일단 하면은 이벤트가 나오고, 이벤트에서 여기 보면은 SK증권 OK 캐시백 10,000포인트 준대죠. 뭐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겠어요. RP형 CMA 계좌를 누르세요. 누르면은 그 다음에는 페이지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거 화면을 밑으로 쭉 내리면은 계좌 개설 메뉴가 있어요. 거기를 눌러서 만드시면 되세요. 뭐 참고로 뭐 읽어보니까는 뭐 주식거래 수수료가 조금 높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어차피 우리는 청약만 할 거니까 네, 그렇게 해서 만들면 되고, OK 캐시백 10,000포인트 준다니까 이것도 챙기고, 스마트폰을 캡처해가지고 그냥 보여드리는 거래 가지고 네, 해상도가 좀 좋지 않아요. 근데 이거 보이는 부분, 네, 그러니까 마이피그 누르고 그 다음에 OK 캐시백 누르고 OK 캐시백 거기 RP형 CMA 누르고 그 다음에 요 페이지가 나오면은 밑에 나서 그걸 누르면 돼요. 네, 그러면은 아래와 같이 뭐 다른 비대면 계좌 만드는 방법 똑같아요. 마이피그, CMA 통장 계좌, 뭐 마이로보 펀드 투자용 계좌, 주식거래 만들어졌죠. 해상도가 좀 안 좋은데 뭐 보이는 건 다 보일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됩니다. 네, 뭐 아주 그냥 보물을 찾은 느낌이에요, 사실이요. 안 되다가 되니까 월요일날 굳이 갈 필요 없어요. 직장인분들 굳이 시간 내서 지금 월요일날 가면은, 화요일날 가면은 지금 매 터진대요. 뭐 조금 뭐 연세 드신 분들도 많이 와가지고 설명을 좀 오래 걸리니까, 제 아는 지인은 바로 앞에 분이 2시간 걸렸다 그러더라고요. 2시간. 이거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하니까 제 시간이 2시간 걸려가지고 기다려가지고 반나절 걸려서 만들어 왔다 그러더라고요. 반나절 걸려가지고. 근데 이걸로 하면은 10분 만에 비대면 계좌 제한 있으신 분들 10분 만에 만들었어요. 네. 영상이 좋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요. 정말 보물을 찾은 기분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